안녕하세요. 알고하는투자입니다. 오늘은 2024년 당시에 한국 전력기기 산업이 왜, 어떻게 주도 테마로 부상했는지, 그리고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ELECTRIC의 시가총액이 어떻게 각각 2024년 초 약 10조, 1.5조, 2.5조에서 2025년 현재 약 25조, 16조, 10조로 어떻게 상승했는지 그 핵심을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력기기 산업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이번 호황의 배경을 파악하는 첫걸음입니다. 전력망은 크게 발전, 송전, 배전, 최종 소비자의 4단계로 구성됩니다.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는 초고압으로 전압을 높여 송전탑을 통해 멀리 보내지고 송전 과정이죠. 우리가 사용할 지역 근처 변전소에서 전압을 다시 낮춘 뒤, 즉 배전 과정을 거쳐서 공장이나 가정으로 공급됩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전압을 자유자재로 바꾸는 핵심 장비가 필요한데 이것이 바로 변압기를 포함한 전력기기입니다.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를 손실 없이 멀리 보내기 위해 초고압으로 높여주고 이 전기를 공장이나 가정에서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저압으로 낮춰주는 송전과 배전 모두의 필수적인 핵심 기기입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전력기기는 전력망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담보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전력망 투자가 확대될 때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전력기기를 주로 구매하는 핵심 고객은 누구일까요? 주요 고객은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객, 전력 유틸리티 기업입니다. 각국의 전력청이나 민간 전력회사처럼 국가 기관 전력망을 운영하고 유지 보수하는 전통적인 최대 고객입니다. 두 번째 고객, 데이터센터 운영사입니다. AI 시대를 맞아 폭발적인 전력 수요를 감당해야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새로운 핵심 고객으로 부상했습니다. 세 번째 고객, 대규모 산업시설입니다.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공장처럼 막대한 전력을 필요로 하는 신규 공장을 짓는 기업들 역시 중요한 수요처입니다. 이 거대한 전력기기 시장은 오랫동안 GE Vernova, Eaton, Schneider Electric, ABB, Siemens와 같은 전통적인 글로벌 강자들이 장악해왔는데요. 집중하는 분야는 조금 달랐습니다. 글로벌 전력기기 회사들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 운용, 유지보수까지 통합 솔루션 중심으로 발전부터 최종 소비까지의 value chain 전체 관점에서 비즈니스를 확장시켰습니다. 반면 한국의 대표 전력기기 회사는 HD현대일렉트릭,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인데 이들은 value chain 전체보다는 특정 단계 송전, 변전, 배전에 집중하며 변압기, 차단기, 스위치기어 등 기기 중심의 전문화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한편 과거에도 전력기기 시장의 호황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은 수요와 공급 양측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구조적 변화라는 점에서 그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번 호황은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난 반면 공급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수급 불균형에서 시작되었는데요. 먼저 수요 측면을 이끄는 3대 메가트렌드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AI 혁명과 데이터센터 증설입니다. OpenAI의 챗GPT 같은 생성형 AI는 기존 구글 검색보다 10배나 많은 전력을 소비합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데이터센터의 전력 수요는 2023년 55기가와트에서 2030년에는 219기가와트까지 4배 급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전 세계 hyperscale 데이터센터의 54%가 미국에 집중되어 있어 미국 시장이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둘째, 글로벌 에너지 전환입니다. 미국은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석탄 발전을 줄이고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 발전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재생에너지는 특정 지역에 편중되어 있고 발전량이 일정하지 않아 생산된 전기를 국가 전력망에 안정적으로 연결하기 위한 대규모 송배전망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셋째, 노후 전력망 교체 시기 도래입니다. 미국 송전선의 70%는 설치된 지 25년이 넘었고 대형 산업용 변압기는 평균 수명인 40년을 초과한 상태입니다. 실제로 2022년 이후 미국 변압기 수요의 66%가 바로 이 노후 제품 교체 수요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메가트렌드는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가속하는 거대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AI 혁명이 전력 수요를 폭발시키자 노후화된 전력망은 한계에 부딪혔고, 마침 에너지 전환을 위해 어차피 교체해야 할 시점이 되자 모든 수요가 한꺼번에 터져 나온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형성된 것입니다. 그런데 수요가 폭증하는 상황에서 공급은 심각한 제약에 부딪혔습니다. 미국의 전력기기 자급률이 구조적으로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2022년 이전에도 자급률은 30%대 수준이었는데 2023년에는 20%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미국 전력기기 자급률이 낮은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제조시설의 해외 이전. 글로벌 기업들은 발전, 에너지관리, 자동화, 소프트웨어 등 고부가가치 스마트 그리드 인프라 투자에 더 초점을 두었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부가가치가 낮은 변압기 등 주요 전력기기 생산은 인건비가 저렴하고 지리적으로 가까운 멕시코, 콜롬비아, 인도 등으로 이전하거나 외주화하거나 현지 법인 위주로 재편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내 변압기 제조시설 자체가 부족하게 되었으며 특히 대형 변압기 시장에서 수입 의존도가 심화되었습니다. 둘째, 숙련된 노동력 부족. 변압기 생산 공정 중 권선 조립 등은 수작업이 필요하며 숙련까지 약 9개월이 소요되는 노동 집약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젊은 직원들이 이러한 노동 환경을 선호하지 않아 숙련된 인력 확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반이민 정책이 미국 제조업 노동력의 약 25%를 차지하는 히스패닉 및 아시안 인력 수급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AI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수요 파도가 밀려오는데 글로벌 선두 기업은 제한된 생산 능력과 노동력 부족 때문에 공급이 충분치 않았던 셈입니다. 이로써 시장의 주도권은 구매자에서 공급자로 넘어가는 공급자 우위 시장으로 재편되었고, 이 빈틈이 바로 한국 기업들에게는 거대한 기회의 공간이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구조적 변화는 국내 전력기기 산업이 공략할 수 있는 전체 시장 규모를 확장시켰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미국 전력산업의 총투자액은 2023년 1160억 달러, 약 160조 원에 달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의 추이는 감소세를 보였으나 2023년에 대폭 증가세로 전환했습니다. 특히 과거에는 발전 부문 투자액 비중이 높았으나 2023년에는 송배전 부문 투자액이 압도적으로 증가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미국의 변압기 수입액을 보면 시장의 크기를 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2021년까지 20억 달러대에 머물던 수입액이 2022년 38억 달러로 뛰었고 2024년에는 80억 달러까지 급증했습니다. 불과 3년 만에 시장이 4배 가까이 커진 셈입니다. 이러한 기회 속에서 한국의 성과는 눈부십니다. 한국의 변압기 총수출액은 2021년 약 5.5억 달러에서 2023년 15억 달러, 2024년에는 22억 달러를 돌파하며 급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의 변압기 수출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2010년 32.3%에서 2024년 63.3%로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시장은 거대하게 열렸고 글로벌 강자들은 기존 시장에 안주하며 증설에 소극적이었던 전략적 공백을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꾸준히 갈고 닦아온 한국 기업들이 준비된 역량으로 파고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국 기업들의 성공 요인은 적시성 타이밍과 경쟁력 capability 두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적시성. 한국의 주요 전력기기 회사들은 이미 미국 현지에 초고압 변압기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한미 FTA, IRA 등의 혜택도 활용하여 미국 현지 신규 투자를 대폭 늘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현지 발주처의 촉박한 납기, customization 요구에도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형 변압기의 리드타임이 평균 2년에서 최대 5년까지 늘어난 상황에서 한국 주요 3사는 상대적으로 짧은 리드타임과 빠른 납기 준수로 미국의 급박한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둘째, 검증된 경쟁력. 한국 기업들은 이미 초고압 변압기 등 핵심 제품에서 세계적 수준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데이터 센터 수요에 맞춰 배전반, 중저압 변압기 등 다양한 제품군으로 수출 포트폴리오를 성공적으로 다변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업황 개선 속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주도주는 어떤 기업들이었을까요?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대표 종목들의 핵심 성장 동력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HD현대일렉트릭. 초고압 변압기 시장의 글로벌 강자로서 순수 전력기기 중심의 사업 구조를 통해 슈퍼사이클의 수혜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미 2019년에 미국 앨라배마 현지 생산 공장을 보유하여 미국의 리쇼어링 정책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미국 앨라배마 공장과 울산 공장에 총 4천억 원에 가까운 대규모 증설 투자를 단행하며 2026년까지 연간 약 4천억 원의 추가 매출 효과를 확보해 시장 지배력 강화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두 번째 종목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과 함께 초고압 변압기 시장의 또 다른 강자입니다. 특히 미국 멤피스 공장과 창원 공장의 기존 생산 능력 capa를 40% 증설하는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 연간 약 3,900억 원의 추가 매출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높은 미국 매출 비중과 현지 생산 능력 확대 전략이 투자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종목 LSELECTRIC. 전통적인 송전 강자들과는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LS 일렉트릭은 배전 분야의 절대 강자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반도체 공장 등 신규 시설 투자에 필수적인 배전반, 배전기기 수요가 폭발하며 직접적인 수혜를 입었습니다. LS 일렉트릭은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4대 빅테크 중 3곳과 배전반 납품을 협의 중이며 특정 빅테크와는 최종 테스트 단계에 있다고 언급될 정도입니다. 이는 단순한 산업 호황을 넘어 AI 시대의 심장부인 데이터 센터 시장의 핵심 공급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2024년부터 2025년 현재까지 한국 전력기기 산업이 새로운 주도 테마로 떠오른 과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한국 전력기기 산업은 첫째, 구조적 수요 폭증, AI 혁명과 데이터센터 증설이 촉발한 전례 없는 전력 수요와 에너지 전환 가속화, 그리고 미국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가 한꺼번에 터져 나오며 전력기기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둘째, 공급자 우위 시장 재편. 글로벌 선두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부가가치가 낮은 전력기기 생산 증설에 소극적이었던 결과 전력기기의 낮은 자급률로 심각한 수급 불균형이 발생했습니다. 이로써 시장의 주도권이 공급자에게 넘어왔습니다. 셋째, 독보적인 경쟁력. 한미 FTA, IRA 혜택을 활용하며 선제적으로 미국 현지 생산 시설을 갖추었고 상대적으로 짧은 리드타임과 빠른 납기 준수 능력으로 미국의 급박한 수요에 대응하며 핵심 공급자로 부상했습니다. 이 세 가지 구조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강한 상승 사이클에 돌입했습니다. 그 가운데 HD현대일렉트릭은 순수 전력기기 중심의 사업 구조를 통해 사이클의 수혜를 가장 크게 누렸습니다. 효성중공업은 높은 미국 매출 비중과 현지 생산 능력 확대 전략으로 투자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LS 일렉트릭은 배전 분야의 절대 강자로서 AI 데이터 센터 및 신규 공장 투자에 필수적인 배전반 배전기기 수요 폭발의 수혜를 입었습니다. 세 기업 모두 전력기기 산업의 구조적 성장 사이클에서 주가 상승에 명확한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알고하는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